안녕하세요, 레이첼입니다. 7월 말 찌는 듯한 무더위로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시작되었는데요. 오늘은 우리나라 휴가철 대표 여행지인 강원도 강릉에 위치한 세인트존스 호텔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푸른 해송숲과 청정 동해바다가 만나는 곳에 위치한 세인트존스 호텔은 호텔 내 다양한 부대시설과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총 1,091개의 객실로 강원도 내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며 다양한 연령층의 고객들이 찾는 강릉의 호캉스 명소입니다. 세인트존스 호텔은 반려견 객실을 포함한 총 19가지 룸타임과 함께 2개의 인피니티 풀, 다양한 식음업장, 사우나, 피트니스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독보적인 view를 자랑하는 인피니티 풀인 오션타워 16층과 파인타워 6층 두 곳에 위치한 인피니티 풀은 동해바다를 바라보며 수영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특히 2020년 새롭게 오픈한 파인타워 인피니티 풀은 국내 최초로 전면이 오픈되는 돔을 설치해 날씨에 상관없이 1년 365일 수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신나는 음악과 힙한 분위기의 라운지 카페 다이닝 더 그라운드와 갓 구운 빵과 함께 강릉의 유명 디저트를 한 곳에 모은 베이커리 앙빵도 있습니다. 체크인 시에는 매우 번잡하기 때문에 미리 카카오톡으로 대기번호 입력하신 후 부대시설을 먼저 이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셀프 체크인을 이용하시면 더 간단히 체크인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투숙할 객실은 코너 스위트 룸입니다. 코너 스위트 객실로 들어서면 양면창으로 강릉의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집니다. 객실을 둘러싼 기역자 발코니가 개방감을 더해줍니다. 발코니로 이어지는 욕실에는 샤워부스 외에도 반신욕을 위한 욕조가 있습니다. 욕실과 침실 사이에는 미니바와 깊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호텔 내부에는 다채로운 컨셉의 다이닝이 있어 멀리 가지 않아도 다양한 식도락을 경험할 수 있는데요. 강릉의 하와이라 불리는 비치 레스토랑 펍인 포이푸에서는 커피와 다양한 주류, 아메리칸 바베큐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포이푸에서는 전문 자격증을 가진 강사진의 고퀄리티 서핑 강습도 받을 수 있습니다. 강문 해변을 배경으로 멋진 사진도 찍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토 천정돔으로 사계절 따뜻하게 즐길 수 있는 파인타워 인피니티풀은 국내 최초로 전면이 오픈되는 돔을 설치해 날씨와 상관없이 1년 365일 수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바다와 맞닿은 인피니티풀에서 강릉의 그림 같은 풍경을 배경으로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신나는 음악과 힙한 분위기의 라운지 카페 다이닝 더 그라운드는 낮에는 소나무 숲과 해변이 이어지는 비치 카페로 밤에는 신나는 음악과 힙한 분위기의 펍으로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더 그라운드는 새벽 2시까지 운영해 늦은 시간에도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세인트존스호텔 조식 뷔페는 아메리칸 아시아 스타일의 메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인트존스호텔 바로 앞에 위치한 강문해변은 오랜 시간 동안 개발이 제한되어 청정 동해와 드넓은 소나무 숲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해수욕장보다 번잡하지 않고 여유롭게 청정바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릉 대표 호텔인 세인트존스호텔 호캉스였는데요. 구독하시면 국내 각 지역별 대표 숙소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